안녕하세요, 런어해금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데저트2의 B설대 위에 걸치기예요. 제가 지금 PC방이라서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 앞에 여기 턱 있죠? 턱 하나, 턱 둘, 턱 셋이 있어요. 여기서 붙어서 안점을 하면은 평생 못 올라가요. 여기 붙기 전에 살짝 떨어져서 앞으로 가시면서 안점, 또 앞으로 가시면서 안점, 가운데서 이렇게 안점 두 번 올라오시고요. 왼쪽으로 살짝 가요. 이때 왼쪽 벽이 보이면 점프하게 되면 밑으로 낙뎀을 크게 입어요. 보이기 전에 앞으로 가시면서 안점을 하시면 흰색 위에 걸쳐져요. 걸쳐졌을 때 니은자로 도는 건데요. 처음에 살짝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살짝 오른쪽을 보고 가시다 보면요, 살짝 이렇게 벽 옆면이 보이죠? 그때 살짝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가시는 겁니다. 이렇게 가다가 너무 많이 돌리시게 되면은 가다가 이렇게 안 가져요. 이 벽면이 사라질 때쯤에. 그때 살짝 왼쪽을 보시고 살짝 가시고 옆으로 좀 간 다음에 저쪽에 끝을 보시고 앞으로 가시면 돼요. 여기 왔을 때 인부를 하면요, 인부를 하고 이 사람이 서요. 위에서 앞으로 이렇게 쭉 달리시면요, 여기 위에 걸쳐져요. 걸쳐졌을 때 저쪽 끝에 모서리 보시고 앞으로 가시면서 저기 점프를 하고 저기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. 딱 여기까지만 가져요. 저번에 여기 가지다가 한번 낙사했었는데 운 좋으면 가지지 않을까요? 살짝 내려오고 이쪽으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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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올 수 있어요. 자, 반대편이에요. 반대편도 똑같이 가운데에서 두 번을 점프하고요. 여기서는 오른쪽에서 앞만 점프해봐서 점프가 안 돼요. 왼쪽으로 오셔서 점프하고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 와야 돼요. 오셔서 살짝 니은자를 보시고 저 끝을 보시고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. 여기서 그냥 내려가면 낙뎀은 있고요. 나무 토막을 살짝 밟고 내려오셔야 낙뎀을 안 입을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